정영택 목사의 쉐마 바이블입니다. 오늘은 마태복음 23장 13절에서 36절입니다. 찬송은 420장 너 성결키 위해 찬양이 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13절에서 36절까지 좀 긴 말씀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말씀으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너희는 천국문을 사람들 앞에서 닫고 너희도 들어가지 않고 들어가려 하는 자도 들어가지 못하게 하는도다. 예수님께서 성령의 감동으로 하나님의 일을 하지 않는, 믿음을 고백하지 않는 모습에 대해서 모세의 자리에 앉으려는 모습, 말만 하고 행하지 않는 모습, 자기는 짐을 지지 않고 남에게 짐 지우는 모습, 외식하는 모습, 사람들에게 보이려고 외식하고 대접받고 존경받으려고 하는 이러한 인간적인 모습으로 가득 차 있다 하는 거 말씀드렸습니다. 섬기는 자가 되어야 되고 낮아지는 자가 되어야 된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아무리 말씀해도 이들이 듣지 않아요. 그래서 이제 예수님께서 마지막으로 책망하시는 것입니다. 이게 고난주간의 말씀이거든요. 그러니까 마지막이죠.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화 있을진저 말씀하고 있습니다. 화가 있다. 그렇게 되면 화가 있다. 왜? 외식하는 자이기 때문에. 하나님을 믿지만 믿지 않는 거예요. 예배는 드리지만 형식만 있는 거예요. 헌신을 드리지만 흉내만 내는 거예요. 외식한다. 여러분, 이 아주 무서운 말씀입니다. 정말 외식하지 말아야 돼요. 외식이라고 하는 건 외식하는 자요 말씀하고 있는데, 외식하는 자는 어떤 뜻이 있냐면 배우와 같다. 배우. 여러분, 우리가 연극, 영화 이런 거 보면서 그 배우가 하는 걸 보고 눈물을 흘리죠. 어떤 배우는 그 드라마 속에서 정말 좋은 역할을 했는데 그만 세상에서는 형편없이 살아간, 술 먹고 마약하고 이래서 매장되는 사람도 있죠. 어떤 사람은 또 악한 역만 하는 거예요. 제가 TV 프로그램을 보다가 아, 이게 아버지의 마음이로구나 하는 생각을 했어요. 어떤 분이 노래하는 프로그램에 나왔어요. 노래 썩 잘하는 것도 아니에요. 그래서 왜 이 노래하는 프로그램에 나오셨습니까? 배우인데 왜 노래하는 프로그램에 나오셨습니까? 하고 물었더니, 예, 제가 배우거든요. 그런데 저는 주로 악한 역을 많이 합니다. 죽이고 피 흘리고 쓰러지고 이런 역할을 많이 합니다. 우리 아이들에게 차마 이 모습을 보일 수가 없습니다. 아빠는 배우인데 왜 텔레비에 안 나와? 그래서 내가 우리 아이들에게 나의 좋은 모습을 보여주기 위해서 이 노래하는 프로그램에 나왔습니다. 네, 이제 오늘 이 노래하는 프로그램을 잘 녹화해서 우리 아이들에게 보여줄 것입니다.
여러분, 외식한다는 것은 바로 이 배우처럼 산다는 거예요. 자기의 본 모습이 아니고 겉으로는 예배 잘 드리는 척, 기도 잘하는 척, 구제하는 척, 금식하는 것, 11조를 드리고 하나님 참 있는 척 하는데 실제로는 그렇지 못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뭐라고 얘기하고 있냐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천국 문을 닫고 있다. 너도 안 들어가고 남도 못 들어가게 하고 있다. 여러분, 이런 교회 지도자가 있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리고 또 말합니다. 그 다음에 15절에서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너희는 교인 한 사람을 얻기 위하여 바다와 육지를 두루 다니다가 생기면 너희보다 배나 더 지옥 자식이 되게 하는도다. 믿음의 사람들을 은혜로 살지 못하게 하고 오히려 지옥의 자식이 되게 한다는 거예요. 화 있을진저 눈먼 인도자, 이들은 눈먼 인도자예요. 그리고 뭐라고 말하냐면 성전의 금으로 맹세하고 그런 것을 지키라고 한다. 어리석은 맹인들이 되어 있다. 또 말합니다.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너희가 박하와 회향과 근채와 십일조는 드리되 율법에 더 중한 바 정의와 긍휼과 믿음은 버렸도다. 외형으로는 잘해. 십일조도 드리고 예물도 드리는데 정말 우리의 마음으로 지켜야 할 정의와 공의와 긍휼은 없다는 것입니다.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잔과 대접의 겉은 깨끗하게 하되 그 안에는 탐욕과 방탕으로 가득하도다. 눈먼 바리새인이여, 너는 먼저 안을 깨끗이 하라. 그리하면 겉도 깨끗하리라. 욕심과 증오로 가득 차 있으면서 겉으로는 그릇을 깨끗하게, 손을 깨끗이 하고. 여러분, 손만 깨끗이 씻으면 뭐합니까? 마음이 깨끗해야죠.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이여, 회칠한 무덤과 같다. 겉으로는 아름답게 보이나 안에는 죽은 사람의 뼈가 모든 더러운 것이 가득하도다. 회칠한 무덤. 여러분, 무덤을 예쁘게 보이기 위해서 회를 칠해가지고 하얗게 칠해서 깨끗하게 보였다는 것입니다. 아무리 무덤을 겉으로 깨끗하게 칠했다고 하더라도 안에는 뭐가 있겠습니까? 썩고 냄새난 뼈들이 있지 않겠습니까? 지금 성령의 감동 없는 신앙생활 하는 사람들이 바로 이런 사람들이라는 것입니다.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이요. 예. 이런 말씀을 계속해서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그 다음에 심지어는 이렇게 말합니다. 선지자들의 피를 흘렸다. 너희들은 선지자를 죽인 자들의 자손이 되었다.
너희 회당에서 채찍질하고 이 동네에서 저 동네로 따라다니면서 믿는 사람들을 박해했다. 예수님을 박해하지 않았습니까? 의인 아벨의 피로부터 성전과 제단 사이에서 너희가 죽인 바라갸의 아들 사가랴의 피까지 땅 위에서 흘린 의로운 피가 다 너희에게로 돌아가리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것이 다 이 세대에게 돌아가리라. 무서운 말씀이죠. 우리가 외식한 그 모든 것들이 우리의 세대에게 돌아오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저는 이 말씀을 아주 간단하게 이렇게 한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하는 척 하지 마라. 참으로 하라. 진실로 하라. 11조 하는 척 하지 마세요. 구제하는 척 하지 마세요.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너희 서기관이요 바리새인들이요. 지금도 주님께서 우리를 향하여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너희요, 외식하는 나요. 아니, 이런 입장이 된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오늘의 말씀을 여러 가지로 많이 여러분들에게 풀어서 설명할 수 있는 것들이 많이 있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정말 하나님 앞에서 진실한 예배자, 진실한 믿음의 사람이 되는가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신령과 진정으로, 영과 진리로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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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배자가 되라는 거예요. 진짜 신앙인이 되라는 거예요. 그것은 성령의 감동을 받아서 하는 거예요. 말씀의 감동을 받아서 하는 거예요. 오늘도 누가 시켰기 때문에 합니까? 억지로 합니까? 마지못해 합니까? 성령의 감동으로 기쁨으로 합니까? 말씀의 감동으로 순종하며 합니까? 깊이 생각하면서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자여, 이러한 주님의 책망을 듣지 않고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이런 칭찬을 듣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